예수님께서 공생애 길 3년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절을 공생애 길에 세 번을 보냈는데 마지막 유월절 만찬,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과 함께 떼신 후에 그 상황이 아주 절박합니다. 나를 판 자가 있을 것을 예고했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갈 것을 이미 제자들에게 예고를 했습니다. 아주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제자 사랑과 인류 구원을 염원하시는 그 선생님의 구구절절 가슴을 울리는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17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 중에 요지의 말씀이라 하면은 17절에 있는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길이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는 예수님의 자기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목전에 두고도 제자들을 사랑하는 그런 걱정하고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은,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거룩함, 거룩함. 이 비천한 인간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오직 전능자 하나님만이 가지신 그런 성역, 속성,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그게 거룩입니다. 거룩. 거룩하다, 구별되다, 성스럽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구별이 되는 겁니다. 구별. 인간과 하나님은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같질 않아요. 같질 않아요. 그 거룩하게 해달라는 그런, 저희를 거룩하게 해달라, 예수님의 기도의 말씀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의 편지 속에서도 있는 말씀인데 베드로전서 1장 15절 16절 말씀 보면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너희를 부르신 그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거룩한 자가 되라. 경에 기록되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나를 낳으신 분이 거룩하신 분이니까 거룩하신 분으로 인하여서 태어난 자는 당연히 또 거룩한 자가 되는 거예요. 닭이 송아지를 낳을 수 없고 개가 병아리를 낳을 수가 없고, 거룩한 자가 더럽고 추한 자를 낳았다면 정상이 아닌 것입니다. 거룩한 자는 거룩한 그런 씨앗으로 거룩한 자녀들을 낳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 속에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4장 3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이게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뜻이다. 본래 이 성도라는 의미가 그런 뜻입니다. 거룩할 성자 무리도자 이렇게 쓴 거예요. 성도 이것이 말만 거룩한 무리다 그런 뜻입니다. 그냥 아무나 성도 성도 하는데 그냥 부르기 좋게 그렇게 하셨지만은 실제 그 성도라는 의미는 거룩한 무리, 구별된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무엇과 구별되냐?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 비빔밥하고 살고 있지만은, 같이 섞여 살지만은 그 땅에 속한 그런 세상 육신에 속한 그런 사람들하고는 구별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구별이 돼? 성스러운 자로 구별이 된다는 거예요. 몸이 같이 있지만은 의식이 같이 있는 건 아니야. 의식이 같지 않아요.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내면의 세계, 영의 세계는 비슷하지 않다는 거죠. 그게 땅에 사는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존귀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존귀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존귀한 자. 시편 16장 3절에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니 하나님의 기쁨이 거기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즐거움이 거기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존귀한 자, 이렇게까지 언급을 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이건 이제 1차적인 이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은, 그럼 뭐 제자들에게 했던 말씀을 왜 여기에 써놓습니까? 이건 바로 우리가 복음으로 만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염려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에요. 이 요한복음 17장 1절에 뭐라 했냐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구구절절 쭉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 내용 중에 우리가 지금 13절부터 읽었던 것입니다. 본문 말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하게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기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아니고 저들의 기쁨을 충만하게 갖게 하기 위해서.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다. 구별된다 이 말이죠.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다. 악에 빠지지 않게, 악에 안 빠져야 된다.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 위함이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삼나이다. 그리고 17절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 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이 진리를 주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믿습니까? 악에 빠지지 않고 악하고 같이 섞이지 않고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정치권이 아무리 무슨 순실이 파동이니 이런 깨뜨니 뭐니 해서 시끄럽고 시끌벅적하고 시청 앞에 광화문 광장에 수많은 촛불이 밝혀지고 해도 어쨌든 이 신앙인들은 영적 악령들을, 악의 영들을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의 영들이 있어요. 악의 영들. 그래서 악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의 목적의 첫 번째 목적이다. 첫 번째 목적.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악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악한 세상이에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악한 세상. 세상 자체가 그런 세상이에요. 세상에 국민이 그렇게 믿고 뽑아준 가장 강한 힘을 가진 자가 그 옆에서 이런 못된 사람들이 좌지우지하며 국정을 농락하고 있었다면 뭐 악하지 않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만, 비단 이런 문제뿐만 아니야. 어느 때 봐도 영적으로 세상이 악이 만연한 그런 세상입니다. S교단과 같은 이런 교단들 때문에 교회가 몸살을 앓습니다. 연약한 심령들이 너무나 그럴듯한 교리에 그냥 가을 바람에 낙엽 떨어지듯이 떨어져 나갑니다. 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큰 교회들도 들어가서 침투를 해서 지도부를 그냥 흔들어 놔버리고 해서 많은 성도들이 흔들린다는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 너무나 가슴이, 교회를 유린하고 성도들을 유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영이죠. 악한 영들의 역사죠. 예수님께서도 재림의 징조를 묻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재림의 징조를 그 마태복음 24장의 3절부터 종령이 와서 물어봤죠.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고 그렇게 물었었죠. 그때 주님께서 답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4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나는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메시아다. 나는 영의 세계에서 왔다. 나를 따르라. 많은 사람, 몇 명 등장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 내가 그리스도라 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고 예수님이 직접 친히 하셨던 말씀. 그래서 이제 처처에 기근이 일고 지진이 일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서 이게 사랑이 식어져 버린, 사랑이 자체가 식어져 버린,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예? 믿을 사람이 없어져 버린. 그 10절, 그 뒤에 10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잡아주는 것으로 서로 미워하겠으며, 어떤 일방적으로 A가 B만 미워하는 게 아니야. B도 A를 미워하는 거죠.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식어져 버린, 사랑이 없어요. 없어요. 사랑할 사람도 없어요. 이거는 어떻게 된 게? 서로 잡아주고 미워하고 불법이 성하여서 사랑이 식어져 버려요. 그 뒤에 또 23절부터 나오는 증거되는 말씀 보세요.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게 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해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라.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도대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믿지 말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거짓이 만연한 세상, 영적으로 볼 때 예수님도 직접 이렇게 언급을 하셨던 이야기입니다. 이런 세상이라는 건, 이럴 때에 정말 우리가 만나야 될 게 뭐냐, 가져야 될 게 뭐냐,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거룩하게 하옵소서. 행동이 거룩하고 의식이 거룩하고 다 좋습니다만은 정말 핵심적인 게 뭐냐, 그런 자들과 구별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하다는 구별입니다. 구별. 하나님 편에 있는 자들로, 성스러운 자들로, 정결한 자들로 구별이 된다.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오늘 요지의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진리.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생명을 준다 이 말이에요. 생명이 그 안에 있다 이 말입니다. 생명이 보장되지 않은 자유, 무슨 자유입니까? 그게 무슨 자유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생명을 보장한다는, 진리가 보장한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진리 생명이다. 진리시고 생명이시다. 그런 말씀이다. 우리로 거룩하게 하심은 악에 빠지지 않고 생명을 누리게 하심에 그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로 거룩하게 하심의 그 목적 두 번째는 세상을 구원하라는 사명이 있습니다. 거기에 세상을 구원하는 사명 언급은 없습니다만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신 목적은 그게 있는 거예요. 왜? 나 한 사람 또는 우리 여기 있는 몇 사람이 거룩하게 됐다 해서 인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말씀을 선포하셨다 해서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야. 그것은 전적으로 먼저 깨달은 자들이 이제 그 뜻을 귀히 여기고 사명으로 생각해서 사명감으로 감당을 할 때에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메시지라는 겁니다. 사명의 메시지다. 온 세상을 거룩하게 해야 되는 것이지, 나, 너, 우리 이렇게 거룩하게 됐다고 해서 하나님 뜻이 다 성취된 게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명이다. 우리로 거룩하게 하시는 그 목적 두 번째, 세상에 우리를 보내신 그런 사명이다. 세상은 뭡니까? 악한 세상이라고 했죠. 악한 세상, 어두운 세상, 더러운 세상, 지저분한 세상, 미혹의 세상, 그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명이다. 사명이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사명이다 이 말입니다. 듣고 깨닫고 은혜 받고 거기에 머무르면 안 돼. 언제든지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설교할 때마다 항상 그 사명 문제를 거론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따라하십니다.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명입니다. 오늘 본문 18절부터 증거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그 거룩하신 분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이 더러운 세상에 오신 거예요. 낮고 낮은 곳으로 비천한 곳으로 주께서 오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보내셔서 오셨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나도 저희를 뭐요? 세상에 보낸다는 거예요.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보냄받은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의의 씨로 세상에 보냄을 받은 것처럼 저들도 세상에 그렇게 보냄을 받았다. 바로 우리가 듣고 깨닫고 실천해야 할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그 뒤에 20절 말씀을 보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이건 이제 제자들만 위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을 인하여, 저들이 입을 열어서 증거하고 있는 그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 거룩하게 된다는 이 사건 이야기는, 거룩하게 되는 이 축복은 저들만의 축복이 아니고 나를 믿는 저들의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는 말씀을 듣는 그런 자들이 바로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 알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보냄을 받은 사명이다. 온 세상이 다 주를 믿게 해야 된다. 온 세상이 주를. 그러니까 내가 믿는다 해서 끝이 아니야. 내 옆에 있는 내 아내와 내 남편을 믿게 해야 되는 것이고, 내 자녀와 내 부모를 믿게 해야 되는 것이고, 내 이웃 사촌을 믿게 해야 되는 것이고, 내 지인들을 믿게 해야 되는 것이고, 지인이 아닌 낯선 사람들을 믿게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이 보냄을 받은 사명, 거룩하게 해주시는 말씀을 주신 목적이 거기에 있다. 먼저 받은 우리들의 사명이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의 영광에 함께 동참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 이것이 시초에 원조는 누구냐? 예수님이야. 메시아가 그것 때문에 오신 겁니다. 온 세상으로 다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는데 이 사명을 제자들이 받았던 것이고, 우리들이 오늘 받은 것이고, 또 우리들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가서 메시아가 오셔서 해서 하셨던 사명을 작은 메시아가 돼야 된다고. 우리가 나가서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나가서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 나가서 예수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이단 같은 소리인데, 그 소리는 또 어떻게 보면은 잘못 들으면 이단 같은 소리인데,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그 말이에요. 남을 살리는 자들로 나아가라. 내 한 사람 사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머물러 버리지 마시고 살리는 일에 더욱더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영광이 있는 겁니다. 그 영광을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 그 목적 세 번째 따라하십니다. 주의 영광을 보게 하려 함이다. 주의 영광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 주의 영광 그 자리에 우리가 바로 그 주역으로 같이 지체가 되어서, 주님의 몸에 지체가 되어서 같이 가게 하기 위해서 주신 목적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목적이에요.
여기 22절 말씀, 본문 22절 지금 순서대로 쭉 읽고 있습니다. 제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게 주신 영광을, 이거 언제부터 가졌던 영광이냐 하면은 창세전부터 가졌던 영광이라고 주님께서 요한복음 17장에 언급을 하셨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다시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주님의 영광을 주었다 이 말이죠. 근데 그 주는 게, 받는 게 그냥 영광만 받는 게, 영광을 받는 게 영광 받는 게 아니에요. 사명을 받는 게 영광을 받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 되게 하려 함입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 같이 우리 주님이 하나님과 하나가 됐어. 삼위일체라고까지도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입니다. 그런 것처럼 저희도 하나 되게 하라. 우리도 그렇게 하나가 된다. 그 영광, 그런 영광을 주셨다. 하나가 되는 영광. 이것을 계시록 3장 20절부터 증거된 말씀을 보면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가 문 밖에 서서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주님께서 그에게로, 그 사람에게 들어가서 나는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또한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먹으리라는 양식이 하나님이 보내신 뜻을 행하는 것이 양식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들을 때에 나는 그로 더불어 먹고, 이 말은 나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은 나는 주님의 그 권능으로 더불어서 또 하나님 뜻을 행한다, 그런 말이에요. 그게 하나예요. 그게 하나. 이기는 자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성사가 된 자들은 이기는 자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예수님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에 앉는 것처럼 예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 이게 바로 함께 누리는 영광. 할렐루야. 이걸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진리를 주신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있어요. 그 영광을 보게 하겠다. 영광되게 해주신다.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해주신다. 할렐루야. 23절 말씀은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예수님 그렇게 지금 사랑하셨던 것 같이 저희도 사랑하시는 것을, 예수 하나님 사랑은 예수한테만 그냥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야.
예수님으로부터 소개받은 이 제자들을 그렇게 사랑하신 것이고, 오늘 이 진리를 추종하는 여러분들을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함께 있어. 예수 영광의 잔치 자리에, 그 자리에, 그 보좌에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 영광이 있는 그곳에 바로 우리가 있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영광을 보게 하기 위해서 이 진리로 거룩하게 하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진리를, 우리가 이 진리를 만나서 참된 것을 깨닫는 것은 그게 바로 증표입니다. 말씀이 내 마음 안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깨달음으로 다가온다는 것은 함께 영광의 자리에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그 증표입니다. 증표. 지금 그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것은 구체적으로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나타나면은 그 나타난 그 영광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요한 1서 3장, 요한 1서 3장 1절 말씀 보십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신분을 갖게 된 거예요. 이 사랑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십니까? 따라하십니다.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겁니다. 육적으로는 다 똑같은 생김새나 모든 거 뭐 사는 것은 다 왜 세상 속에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의 영의 세계는 구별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자녀들이잖아요. 그 뒤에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뭐 매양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못해. 더 굶주리고 더 빛나지 못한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 그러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그분께서 다시 나타나신 재림하시는 그날, 영광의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그 영광의 주님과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할렐루야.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 거룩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거룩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아, 참 거룩하다. 그 깨끗하다 그런 생각. 성스럽다. 구별이 되는데 어떻게 구별해요? 저긴 더럽고 여기는 깨끗하다. 그렇게 구별이 되는 거예요. 저긴 더럽고 여기는 덜 더럽고 이런 차이가 아니고 저긴 더럽고 여기는 깨끗하고 이런 차이예요. 이런 차이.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을 줄을 안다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처럼 거룩해져야 된다. 그런 말씀. 주님처럼 내가 거룩한 것처럼 저들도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오실 때, 자, 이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20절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clears throat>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그 의식만 하늘에 속해 있지 몸이 하늘에 속한 건 아니잖아요. 의식만 구별이 돼 있지 몸이 구별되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다시 변케 하시리라. 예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예수님처럼 변케해 주신다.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해 주신다. 우리의 낮은 몸을 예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해 주신다. 이게 약속입니다. 이걸 우리가 소망하는 겁니다. 이 소망하는 자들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아까 요한 1서 3장 3절 말씀에 그 말씀이었던 거예요. 이걸 소망하기 때문에 난 이걸 얻어야 되기 때문에 자기를 깨끗게 하느니라. 오늘 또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영혼의 세계를 더욱더 깨끗게 씻어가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우리에게도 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목적이 13절 첫 번째 구절 말씀이 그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내 기쁨을, 예수님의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하게 갖게 하게 합니다. 예수는 혼자 기쁘고 우리는 그냥 서글프고 죽지 못해 살고 그러면 안 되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돼요. 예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고 예수 즐거움이 우리의 즐거움이고 예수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고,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뭐냐? 그냥 오늘 본문 안에서 보면은 거룩하게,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 것은 바로 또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거룩게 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다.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요한복음 15장 버전으로 표현한다면 사랑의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뭐라? 사랑하라. 계명입니다. 계명 사랑이에요. 그 마지막으로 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 볼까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뭐라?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랑입니다. 사랑하시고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지인들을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주신 이 계명을 지켜서 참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그 사명을 완수하여서 주님의 영광에 그 자리에 함께 가시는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